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도 산행 중인데 오늘은 도라지 좀 보러 왔습니다. 도라지. 자, 여기에 또 도라지가 싹대가 5개짜리입니다. 자, 절벽에 난간 위에 떠 있는 모습인데 여기는 또 다른 도라지입니다. 그렇죠? 자, 여기에는 싹대가 이렇게 지금 묵은 싹대가 이렇게 지금, 자, 보이시죠? 한 4개, 5개가 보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 도라지가 이렇게 잘 크고 있었습니다. 싹대에 관계없이 좀 또 크기가 크고 나이가 좀 많이 묵었으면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. 첫 느낌이 굉장히 좋게 보이고 묵은 싹대까지 이렇게 지금 같이 혼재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제는 몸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돼 가지고 또 이렇게 또 산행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무리를 않고 조금만 보고 또 이렇게 하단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마음속에 길이 있다고 또 이렇게 예쁜 도라지 싹대가 아직은 지금 가운데 있는 것은 황졸로 들어갔고 나머지는 아직은 황졸로 안 들어갔습니다. 올해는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싹대들도 단풍들도 조금 그 뒤로 밀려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멋진 도라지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그 밑에 모습을 좀 보니까 나이는 많이 묵었습니다. 하지만 이게 한 뿌리가 아니고 두 뿌리입니다. 싹대 3개, 2개 이렇게. 자, 좀 아쉽습니다. 한 뿌리면 참 상당히 좀 큰 도라지인데, 그렇죠? 세월의 흔적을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도라지 모습인데 어쨌든 간에 또 이렇게 도라지가 반겨준다는 거, 그 말씀을 드립니다. 행복합니다. 요즘은 이런 도라지가 쉽지만은 않습니다. 또 이렇게 마음속에 길이 있다고 이렇게 멋진 도라지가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 또 이렇게 그 절벽에 난간에 짝대가 2개 엄청 실합니다. 여기는 조금 고도가 여기가 한 700 정도 되니까 단풍이 들어 있습니다. 이제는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금방 단풍이 들 겁니다. 자, 이렇게 절벽에 멋진 자리에, 하지만 이 도라지를 보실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절벽에 절묘한 자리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야, 이쁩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절벽에 그 양지 바른 자리에 또 참나무에 이렇게 영지가 아주 큽니다. 자, 지금 제가 여기 하나는 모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상태가 좋지요? 이런 모습인데, 우와. 자, 또 이렇게 도라지 산행 중에 이렇게 멋진 영지버섯. 자, 자, 이렇게 보셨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아직은 좀이 안 들어가지고 다행히 상태가 좋은 영지버섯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그 이동 중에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이야, 이거 가지버섯입니다. 서리버섯이 아니고 가지버섯인데, 자, 이렇게 낙엽이 많은 자리에 들어있지요. 자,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좀 더 가지 색깔로 나오고 있지요, 이제. 자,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자, 야, 그렇죠. 가지버섯이 맞습니다. 자, 여기는 좀 더, 이제 완전히 가지 색깔로 이렇게 보이지요? 자, 이렇게. 오늘 또 이렇게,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또 이렇게 가지버섯이 엄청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와. 자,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고래 지금 골짜기에 들어있는 모습인데, 또 이렇게, 야, 이걸 또 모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쭉 이렇게, 그렇죠? 여기는 가지 색깔입니다. 자, 상태가, 조직을 한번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벌레가 먹었는가 안 먹었는가. 자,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진짜 <laughs> 이쁩니다. 이렇게 산은 그렇습니다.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, 자, 이렇게, 그렇죠? 아주 가지버섯도 다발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또 이렇게 엉뚱한 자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기쁨이 배가 됩니다. 자, 꼭 그 서리버섯으로 보이는데 좀 더 일찍 나왔기 때문에 그 고유의 그 가지 색깔이 조금 엷어지고 약간 흰빛을 띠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엄청나게 군락을 이루는, 자, 여기는 여 뒷면이 이것은 더 확실하게, 자, 그렇죠? 가지 색깔이 보일 겁니다. 자, 이렇게 가지버섯하고 서리버섯은 더 이렇게 밑면이 하얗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쭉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되죠? 조금 모시고 가서 또 아는 분, 지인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엉뚱한 자리에서 가지버섯이 군락을 이루고 있다는 말씀. 자, 이런 자리는 지금 보시다시피 낙엽이 많습니다. 그런 낙엽층을 공략을 하시면은 가지버섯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옮기는 과정 중에서, 야, 일엽초가 엄청 많습니다. 이건 조금 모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도라지 산행 중에 엄청난 대군락지, 이렇게 일엽초가 붙기도 쉬운 것도 아닙니다. 엄청 큰 대군락지입니다. 야, 진짜 이쁩니다. 햇빛이 조금 반사돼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자, 흡사 그 녹색의 옷이 입고 있는 바위 위에 그런 모습입니다. 이야, 진짜 이쁩니다. 산행을 좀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도 또 이렇게 대군락지를 만나기 힘든데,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도라지 산행 중에 멋진 일엽초 드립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